우리는 도전해야 됩니다. 도전하기 위해서는 늘 결정을 해야 됩니다. 우리는 도전하고 주변 강대국들 사이에 국가 간의 첨예한 이해관계 속에서도 대한민국의 운명, 한반도의 운명을 평화적으로 미래로 개척해야 되기 때문에 도전해야 되고, 그 도전해야 되는 대한민국은 결정을 해야 되고, 대한민국 경제체질을 개선하지 않으면 선진국으로 갈 수 없다는 절체절명의 숙제 때문에 때로는 비판받고 때로는 욕을 먹으면서도 뚜벅뚜벅 가야 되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사 차 산업혁명에 따른 고용의 변화, 세제의 변화, 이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연구해서 대한민국 국가 재설계라는 것을 고민하고 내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일자리는 줄어들게 돼 있고 시장은 축소되게 돼 있습니다. 세금 내는 사람이 줄어들면 정책은 어떻게 가요? 그래서 대한민국 국가 재설계를 해야 되는 것이고, 문재인 정부가 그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. 사 년마다 국회의원 뽑고 대표자 뽑아서 대표자 민주주의, 위임 민주주의에서 마음에 안 들고 부당하다고 생각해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대표자 민주주의, 대의민주주의를 지식과 정보의 격차가 없는 이 위대한 문명 속에서 직접 국민들이 참여하고 결정하고 토론하는 직접 민주주의적 요소를 결합해야 새로운 민주주의 시대를 열어야 된다. 그래서 그 과감한 결정을 해야 된다고 저는 주장하고 있습니다. 저의 꿈은 딱 하나입니다. 경제도, 문화도, 사회도, 복지도 권력의 근간이 되고 국가의 근간이 되는 주권자 국민들이 주인이 되는 그런 제도와 질서를 만들어내는 데 앞장서고 역할을 다하는 것이 저 김무성의 정치적 소망입니다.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